1993년 8월 23일, 이날은 새로운 한 주가 다시 시작되는 월요일이었습니다. 서울 장위동의 한 가정집에 아침 일찍부터 전화가 울렸어요. 하지만 이 전화를 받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한참 울리던 전화는 끊어졌고요. 곧이어서 다시 전화가 걸려왔어요. 이날 장위동의 가정집에는 2시간이 넘도록 반복해서 전화가 걸려왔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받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전화를 건 사람은 이 집의 딸이었던 47살의 이 씨였습니다. 동대문구에 살고 있던 이 씨는 친정인 부모님 집과 그렇게 멀리 사는 것은 아니었지만 형편상 자주 들를 시간이 없어서 대신 출근 전 아침마다 전화를 걸어 부모님께 안부 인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사실 부모님이 전화를 받지 않았던 것은 열흘이나 더 전부터였다고 합니다. 처음엔 부모님이 잠깐 외출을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며칠이 되도록 연락이 되지 않자 이 딸은 점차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어요. 생각해보자니 이 씨의 부모님은 직업을 갖고 있지도 않았던 데다가 두 분 다 70이 넘은 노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집을 비울 이유가 없었던 거죠. 걱정이 된 딸은 계속해서 전화를 걸었어요. 하지만 이미 점심시간이 지나고 있었지만 여전히 전화를 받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장위동에는 부모님 이외에 이 씨의 동생 부부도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며칠째 아무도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결국 참다 못한 이 씨는 친정집이 있는 장위동으로 향하게 됩니다. 장위동에 도착한 이 씨는 부모님을 부르며 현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 봤지만 아무런 인기척을 느낄 수가 없었어요. 집안을 전부 둘러봐도 가족은 보이지 않았고 가구나 식기도 평소 그대로였습니다. 하지만 이 씨는 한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집안 곳곳에서 느껴지는 냉기와 스산한 기분을 느끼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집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 사건은 24년 전 한동안 전국의 신문과 뉴스의 메인을 차지하고 있던 사건입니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안을 둘러보던 이 씨는 작은 방에서 희미하게 남아있는 검붉은색의 얼룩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얼룩은 주방에서도 발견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상한 마음에 마당으로 나가서 화단을 살펴보던 이 씨는 이곳에서 더욱 이상한 점을 찾게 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앞마당을 누가 파헤친 뒤에 다시 덮어놓은 흔적이 있는 거죠. 순간 이 씨의 머릿속에 불길한 생각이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무슨 일이 생겼다 라고 직감한 이 씨는 즉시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이 씨의 친정 부모님과 남동생 부부가 함께 살고 있는 집은요, 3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모님이 1층에서 살았고 동생 부부는 2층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건물에는 이 씨 부모님 외에 남동생 부부와 그 딸까지 일가족 5명이 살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건물 근처에는 막내 남동생도 함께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우선 강도 사건으로 가닥을 잡은 경찰은 집안 내부를 수색하기 시작했죠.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신고자인 이 씨의 신고대로 앞마당에 누군가 땅을 판 뒤 다시 덮어놓은 흔적이 있다는 것이었어요. 경찰은 집 마당을 확인해 보기로 결정을 합니다. 인원을 더 보강했고요. 땅을 파헤치는 작업을 벌이게 되죠. 그리고 잠시 후 사람들의 입에서는 탄식이 터져나오게 됩니다. 땅 속에서 발견된 것은 충격적이게도 이 씨 남동생 부부의 13살 난 딸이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곧이어 양 부모와 남동생 부부까지 일가족의 사체 4구가 모두 땅 속에 묻혀 있었어요. 부모님과 동생 부부의 조카의 사망 사실까지 확인하게 된 이 씨는 그 자리에서 비명을 지르며 기절하게 됩니다. 부검을 해본 결과 피해자들은 모두 머리와 이마에 둔기로 맞은 흔적이 있었어요. 의심의 여지가 없는 타살 사건인 거죠. 여름철 날씨 탓에 사체는 모두 심하게 부패되어 있었고요. 이미 사망한 지 며칠이 지난 것 같았습니다. 대체 누가 한 집에 살던 일가족 5명을 잔혹하게 살해했을까요? 이 씨의 부모는 집을 포함해서 많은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재력가였었다고 합니다.
현장을 상상해 보면 범인이 어린아이까지 잔인하게 살해한 것으로 봐서 채무나 어떤 원한 관계에 의한 살인사건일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 집에 살던 가족 모두를 살해했다는 점을 따져보자면 집안 사람 모두가 알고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의심이 되죠. 면식범에 의한 범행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었지만 어떤 금품을 노리고 접근한 전형적인 조직형 강도살인의 가능성도 약간 있었습니다. 이 장위동 일가족 살인사건의 수사는 의외로 쉽게 풀리게 됐어요. 경찰이 가장 처음 지목한 용의자는요, 집 주변에 살고 있던 이 씨의 막내 이복 동생 이호성 씨였습니다. 이호성 씨의 행방에 대해서 탐문 수사를 벌여보니 얼마 전에 이 집 마당에서 땅 파는 것을 봤다는 이웃 사람들의 진술이 나옵니다. 날짜를 비교해보니 일가족이 피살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 시간대와 대충 비슷한 시간이었습니다. 경찰은 이호성 씨를 소환해서 조사를 시작해봤죠. 처음에 범행 사실을 완강히 부인하던 이호성은 수사팀이 이유 없이 땅을 판 것과 여러 가지 정황을 제시하면서 집중적인 추궁을 하자 결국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일가족 5명을 살해한 범인은 가족이었던 33살의 막내 이복 동생 이호성이 맞았어요. 도대체 사건 당일 이 씨의 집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우선 이호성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죠. 사건은 가족들의 사체가 발견되기 열흘 전인 1993년 8월 13일 밤에 시작이 됐습니다. 자정이 돼서 부모님 집 담을 넘어 몰래 들어오게 된 이호성은 자신의 방에서 술을 마시며 밤을 새웠다고 합니다. 다음 날이 되자 새벽 5시쯤 2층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안방에서 자고 있던 아버지를 깨워 같이 1층으로 내려왔었다고 합니다. 1층 주방에서 이호성이 아버지에게 꺼낸 말은 돈을 달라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평소 돈 문제에 대해서 철저했던 아버지는 대꾸조차 하지 않고 다시 2층으로 올라가 버렸다고 합니다. 아버지 입장에서 보자면 새벽부터 술을 마시고 찾아와 자는 사람을 깨웠고 한다는 말이 돈 이야기니까 이런 아들이 탐탁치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호성은 자신의 요구를 들은 척도 하지 않는 아버지의 행동에 순간적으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신발장에 있는 망치를 들고 아버지를 따라 올라갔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자리에 다시 누우려는 순간 뒤에서 머리를 세 차례 공격해 살해한 뒤 옆에서 자고 있던 어머니까지 같은 방법으로 살해했다 라는 진술을 하죠.
순식간에 부모를 살해한 이호성의 범행은 이것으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마치 뭔가에 홀린 것처럼 망치를 들고 아래층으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1층 큰 방에서 잠을 자고 있던 형의 머리를 망치로 공격해 살해한 뒤 건너방으로 가서 형수와 조카까지 같은 방법으로 모두 살해합니다. 이런 과정이 아주 순식간에 일어났고 집안 전체 한 가족이 막내 동생 한 명에게 목숨을 잃게 되었던 거죠. 범행이 끝난 후 뒤늦게 이호성이 정신을 차렸습니다. 후회와 두려움을 느꼈었다 그래요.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방마다 죽어있는 가족의 사체를 하루 종일 그대로 방치를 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했을 때가 더운 여름철이었기 때문에 이 사체가 부패하면서 냄새가 집 밖으로 새어나갈 수도 있었고 언제 누가 집으로 찾아올지도 모르는데 사체들을 이대로 계속 집안에 둘 수는 없었겠죠. 이호성이 사체 처리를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이웃 사람들 모르게 5구나 되는 사체를 혼자 집 밖으로 옮기는 것도 문제였지만 사체를 숨길 만한 마땅한 장소도 없었죠. 이호성은 고민 끝에 사체를 집 앞 마당에 암매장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범행 다음 날 밤 이호성은 친구 2명을 집으로 불러들였어요. 그리고 이들에게 마당 배수 공사를 해야 하는데 좀 도와달라라는 부탁으로 같이 범행을 숨겼던 거죠. 정원을 2m 깊이 정도로 파내려갔다고 합니다. 일이 끝난 뒤 친구들을 돌려보냈고 이날 새벽 3시 이호성은 아버지의 사체를 먼저 매장한 후 나머지 사체 4구를 차례로 날라 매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더 지나 범행 순간 집 여기저기에 묻어있는 혈흔을 감추기 위해서 새로 도배를 했다라는 말로 진술을 마쳤어요. 이호성은 자신의 범행이 우발적이었다고 진술했지만 이 범행 과정들은 너무나 잔인했죠. 이호성의 진술상 아버지와의 돈 문제 때문에 범행이 일어났다고는 하지만 조금 더 자세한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과연 어떠한 이유로 자신의 가족 모두를 살해하게 됐을까요? 이 씨는 평소 돈 문제로 아버지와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었는데 몇 년 전부터 용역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도박에 빠지면서 당시 큰 금액이었던 1,500만 원 정도의 빚을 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20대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빚을 지게 된 이 씨가 손을 벌릴 수 있는 곳은 결국 아버지밖에 없었죠. 그 뒤로부터 이 씨는 자주 술에 취한 상태로 집에 들어가서 아버지에게 돈을 요구했고요. 이 빚을 갚지 못하면 자신이 죽는다라는 말로 가족에게 행패를 부려왔습니다. 그러자 이 씨의 아버지가 마지못해서 200만 원을 갚아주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이호성이 살인까지 한 것을 보면 이 도박빚이 직접적인 동기가 되기는 힘들어 보이거든요. 이 씨에게는 돈과 관련된 문제로 평소부터 아버지에게 불만을 품어오고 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아버지가 힘들게 일하고 있는 자신에게 돈을 나눠주지 않는 것이 그 이유였어요. 이 씨의 부모가 살던 집은 100평이 넘는 당시 10억 원 정도의 가치가 있는 큰 저택이었습니다. 그렇게 부유한데도 돈에 대해 정확하고 철저한 아버지에게 불만을 품어오다가 결국 부모님의 재산을 노리고 범행을 저질렀던 거죠. 돈이 필요했던 이유는 빚 말고도 몇 년 전부터 교제 중이던 여성과 함께 사용할 생활비에 써야 하는 돈이 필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범행 후 안방 금고에서 빼돌린 폐물과 땅, 집문서, 수표와 현금, 통장들이 모두 애인이 가지고 있었다고 그래요. 존속살인 및 사체 유기 등의 혐의로 기소가 된 이호성에게 재판부는 아버지를 살해한 것도 모자라 범행을 숨기기 위해서 어머니와 형, 형수와 조카까지 차례로 살해해서 집 앞에 암매장한 것은 우발적이라는 주장을 감안해도 범행 수법이 지나치게 잔혹하기 때문에 극형의 선고가 불가피하다는 판단으로 최종 사형을 선고하게 되었죠. 재판이 끝난 뒤에 이호성이 지내게 된 구치소의 수감자들은요, 부모와 형제를 포함한 일가족 5명을 살해한 범인이 수감된다라는 소식에 구치소 내 공포 분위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감자와 교도관들이 실제로 겪어본 이호성 씨는요, 살인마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마음이 여리고 순한 성격을 가졌다라는 말을 했어요. 당시 이호성과 같은 방에 수감돼 있던 한 재소자의 말로는 장위동 일가족 살인사건의 범인이 우리 방에 들어온다고 해서 모두가 걱정을 했다. 잘 지내기 힘들 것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만나보니 완전히 딴판이었다. 말도 잘하지 않고 매일 울거나 성경책을 보기만 해서 오히려 신경이 많이 쓰였다라는 말을 했어요.
여기에 수감 후에 기독교를 믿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신이 진심으로 참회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사형이 됐어요. 1995년 11월 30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때 사형이 집행이 되었는데 사형 당시 상황이 또 남겨져 있습니다. 이호성이 수감 당시 교도관으로 근무하면서 만나게 되었던 이 씨에게 기독교를 권유한 목사의 말인데, 이호성이 사형 집행 당일 했던 말로는 자신이 지금까지 산 것만으로도 참 감사하다라는 말을 했고, 오히려 이 목사의 아픈 다리를 걱정해줄 만큼 평온한 모습이었다 라고 합니다. 이 사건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는지가 좀 궁금한데요. 이 범죄를 대할 때 같은 일을 다시 겪지 않기 위해서는 이 사건의 과정뿐만이 아니라 범죄자의 성장 배경, 왜 범죄를 저지르게 되었나 하는 이 전체를 살펴봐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부분을 보니 이호성이 씻을 수 없는 죄를 짓기는 했지만 알고 보니 사람 자체는 착했구나 하는 생각을 갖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 영화나 또 뮤지컬 이런 문학작품 등에서 범죄자의 이야기를 다룰 때 그 내용이 사실과 조금씩 다르게 각색이 되면서 미화되거나 영웅시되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봤던 드라마 내용인데요. 드라마 주인공이 과잉방어로 유죄 판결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교도소에 들어가게 되었고 다른 범죄자들과 한 방에서 생활을 시작했는데 그 같은 방을 쓰는 범죄자 중에 조직폭력배 출신의 한 남성이 있어요. 그리고 같은 방을 쓰고 있는 다른 노인이 있습니다. 이 조직폭력배 출신의 남성이 이 노인에게 학대 수준의 일을 시킵니다. 하지만 이 노인은 전혀 불평하지 않고 이 남성의 지시대로 일을 합니다. 이 장면을 본 주인공이 이런 생각을 했죠. 아무리 죄짓고 들어온 사람들이라지만 같은 방에서 함께 지내는 사람인데 나이도 한참 많은 어른에게 너무하다 라면서 결국 부당한 노동을 시키고 있는 이 남성에게 항의를 하죠. 이 일로 결국 둘이 싸움을 합니다. 나중에 교도관이 주인공에게 찾아와서 죄수들을 도와주지 말라는 말을 해요. 그제서야 이 주인공은 자신이 지금까지 감싸고 있던 할아버지가 자신을 쳐다봤다라는 이유로 사람을 20번이나 찔러 살해한 살인마라는 것을 알게 되죠.
이 에피소드를 보면은 누구나 처음에는 할아버지에게 동정이 갑니다. 하지만 마지막 장면에서는 어느 누구도 동정심이 들지 않는 실제 모습이 드러나죠. 같은 방식으로 범죄자들이 어릴 때 겪었던 일을 들어보면은 대부분이 피해자였던 사람으로 안타깝거나 측은한 마음이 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왜 재판을 받게 되었고 실형을 선고받았는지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조금은 냉정해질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로 그 사람 자체를 부정할 수는 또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조금 복잡한 느낌이 드는데 제 생각이 좀 이렇습니다. 이호성은 아버지가 내연녀와 낳은 사생아로 자라게 되면서 이복 형제들 사이에서 받았을 차별과 유독 자신을 인색하게 대하는 아버지에게 느껴온 이런 서운한 감정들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범죄를 저지르기 직전까지의 이호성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지 망치를 든 순간부터의 이호성을 이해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기독교에 귀의해서 참회 생활을 보내다가 죽는 순간까지도 교도관의 다리를 걱정하는 것에 의미를 두다가는 범죄자를 잘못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반성하면서 죄값을 치렀는가, 아니면 끝까지 인정하지 않으면서 강제로 죄값을 받아갔는가 정도로 구분하는 것이 어떤 죄 지은 사람을 제대로 이해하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범죄자를 이해하는 과정에서는 우리가 조금 더 냉정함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사건이었어요. 이 사건은 1993년 8월 23일에 일어난 장위동 일가족 살인사건이었습니다.